자, 유튜브 980회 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를 해야죠. 몰링수에서 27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고정 16번 나왔고 제외수는 완제됐습니다. 그죠? 제외수는 완제됐고 고정은 16번이 나왔습니다. 예, 저기 단톡방이죠. 예, 단톡방. 그리고 요거 4등이 10개가 넘는데요. 이분이 누구냐면은 그거 왜 2주 전에 우리가 영상 찍었잖아요. 전라도 광주라고 회 먹고. 그분이 2주 전에 1등 조합이 나왔는데 구매를 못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구매를 했어요. 근데 10개가 넘게 됐어, 4등이. 그래서 이게 다 4등이에요. 4등인데 이제 여기 위에 글씨가 안 보이죠? 잘. 이제 감사 인사를 남겼는데요. 여기 위에 글씨 살짝 보이죠? 감사하다고 인사를 남겼는데요. 이분이 이제 필터를 배운 지 3주인가 됐거든요. 필터를 배운 지 3주 됐는데, 필터를 이제 첫날 배웠을 때, 1등 조합이 나왔고, 이제 2주째는 구매를 안 했고, 배우는 단계니까 이제 이번이 3주째죠. 근데 구매를 했는데 처음 구매한 거죠. 근데 10개가 넘게 됐어요. 그래서 10개가 넘게 됐고 5등도 굉장히 많이 됐어요. 근데 요것만 이제 올린 거예요. 요것만 올렸고요. 3등이 이번에도 많이 나왔어요. 예, 3등이 이번에도 많이 나왔고요. 이거는 16번이 없었어요. 추첨일을, 제가 추첨일은 항상 그랬죠. 번호가 있는 번호에서만 추천해 준다고. 근데 16번이 없어서 안 나왔고요. 추첨일은 여기 노란색 테두리는 7번, 27번이 나왔습니다. 예, 7번, 27번이 나왔고, 보너스 볼은 7번이 나왔는데, 보너스 볼이 지금 3주인가 4주째 계속 나오고 있죠. 예, 3주인가 4주째 나오고 있죠. 7번이 나왔고, 여기 회원 고정수는요, 하나, 둘, 셋, 네 개, 4.5수 나왔어요. 보너스까지 4.5수 나왔고, 제외수 10개가 또 완제가 됐어요. 2주 연속 완제가 됐다. 2주 연속 완제가 됐다. 그리고 제가 이거 설명했죠. 여기 15가로, 아니 15가로래. 여기 22가로, 29가로 보라고, 그죠? 22가로에서는 24, 27 나왔고요. 그죠? 24, 27 나왔고, 29가로에서는 33 나왔어요. 그쵸? 22가로랑 29가로 보라고 했는데 나왔죠? 예, 그렇게 나왔고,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번 주는 이제 여기서부터 촬영하는 거죠. 여기서 보면 쭉 보면 이번에는 36번이에요. <laughs> 이게 이상하게도 계속 안 나오네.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네. 이게 이상하게. 그죠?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왔고, 여기서는 13번이 또 약수에 걸려 있어요. 그죠? 13번이 또 약수에 걸려 있고, 여기서는 또 41번이 약수에 걸려 있는데, 약수라고 해서 무조건 죽이면 안 되고 본인 수는 무조건 챙겨 가야 돼요. 무조건 챙겨 가야 되고요. 요번에는 여기 노란색 테두리인데요. 이번에는 여기서 11번이 죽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중에 여기 11번을 빼면 8개가 남죠. 예, 거기서 고르긴 고르는데, 좀 약해 보이죠. 그죠? 이게 노란색 구간 항상 보면 약해 보이는데도 이상하게 한 개, 두 개씩 나오네. 이게 안 나올 때가 됐거든, 이제. 예. 안 나올 때가 됐거든. 계속 나오니까 막 짜증이 나는 거야. 나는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나오니까 자꾸 막 짜증이 나는 거야. 자, 이번에 호기 데이터예요. 자, 이번에 호기 데이터고요. 예. 이번에 호기 데이터에서는 10대가 강세를 이루고 있네요. 그쵸? 10대가 강세를 이루고 있는데요. 예, 10대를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없는 수 20번, 그죠? 20번, 여기 12번, 18번, 뭐 17번, 뭐 요쪽 구간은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요쪽 구간은. 그리고 회원 고정수죠. 회원 고정수, 회원 제외수인데 요즘에는 잘 나오고 있어요. 요게 요즘엔 잘 나오고 있으니까요. 필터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 회원 고정수에서 2에서 5 정도 잡아야 돼요. 필터를 하시는 분들은 2에서 5 정도 잡고, 제외수는 0에서 2 정도 잡고, 0에서 2 정도, 0에서 2 정도 잡으시고요. 이번에는 여기 3 세로 22 가로죠. 여기 보너스 볼 24번이니까, 그죠? 예, 지난주에도 한 개가 나왔어요. 11번이, 그죠? 지난주 거를 보면 여기 11번이 나왔어요. 그죠? 1 세로 8 가로 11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도 잘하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번 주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주에는 내가 제외수를 막 장난으로 불러줬죠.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러면서. 그래서 제외수가 좀 한 개가 틀린 것 같은데요. 이번 주는 최선을 다해서 뽑았습니다. <laughs> 안 틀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뽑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29 가로 추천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29 가로를 추천해 드릴 거고요. 이번 주는 29 가로를 추천해 드릴게요. 29 가로를 추천해 드릴 거고요. 자, 백희기를 다시 넘어가서 지난주에 백희기 보면 제가 24번을 얘기했어요, 유튜브에서 지난주에. 그죠? 조금만 가져가라고. 그죠? 근데 뽑을러 나왔죠. 그러니까 많이 가져간 사람들은 망한 거고, 조금 가져간 사람들은 안 망한 거고, 맞잖아요. 뽑으러 나왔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번 주는 요게 479 라인 보면 24번이죠. 479 라인. 이번 주는 480회 라인으로 보면 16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3주가 나온 적이 없어. 보너스 볼이 여기서 같은 자리에서 3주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479회니까 24번이잖아요. 이것까지 2주가 나온 거잖아요. 보너스 볼까지 2주니까 이번 주에는 480회 라인이니까 16번이 당연히 죽는 거예요. 그래서 16번을 죽였어요. 그래서 16번을 죽였고요. 11번하고 25번 죽인 이유는 안 알려줄 거예요. 제외수를 이렇게 제외수 잡는 법을 이렇게 막 알려주잖아요. 알려주면 나는 내 노하우가 다 날아가는 거야. 나는 내 노하우가 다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막 알려줄 수가 없어. 내 노하우가 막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 나도. 그죠? 그러니까 막 알려줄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번에 여기 빨간색 테두리를 유심히 보세요. 이번에 여기를 유심히 보시고요. 예. 그리고 좀 더 흐름을 알려준다 그러면 29 가로에서 난 번호를 못 찾겠다. 29 가로가 7개잖아요. 그죠? 실수죠? 여기서 좀 추천을 해준다면 요 정도는 추천해 줄 수 있어요. 7수 중에서 추천해달라 그러면. 근데 안 나와도 나는 몰라요. 일단은 29 가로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도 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여기 참고만 하시고요. 제외라는 게 아니고 여기 흐름을 이번 주에 봐야 돼요. 29 가로가 7수니까 7수 중에서 이제 4수 정도만 추천을 해준 건데요. 4수를 추천해 줬는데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방장 원망은 하면 안 돼요. <laughs> 방장 원망은 <laughs> 죽어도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고요. 호기 데이터 요즘에 보너스 볼이 잘 나와요. 그죠? 근데 여기가 이제 죽을 때가 됐어요, 여기도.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는 가져가지 마시고요. 10대가 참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4개도 있고 1개도 있고 2개도 있고 보너스까지. 그죠? 그러면 최소 1개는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최소 1개는 나올 것 같으니까요. 최소 1개는 챙기셔야 되고 많이는 2개. 그러니까 10대를요, 한 수나 하나 두 수 정도.
예, 될 듯 해요. 한 수나 두 수 정도를 챙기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건요, 단톡방에서 알려드릴게요. 단톡방에서 알려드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회사로 문의를 좀 많이 하시고요. 많이 하시고, 요 분이 지금 여기 4등, 5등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굉장히 많이 돼갖고 기분이 지금 째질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4등 뭐 10개, 20개 누구나 할 수 있어요. 4등 10개, 20개. 그러니까 열심히 이제 하자고요. 예.